はい,私 기기. 2025년 10월 1일 수요일 이번 구다구다 신선조 이벤트에 2차 픽업 서번트가 나오는 날인데요. 과연 2차 픽업 서번트는 누구일지 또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2차 픽업 서번트는 콘도 이사미 신선조의 국장이 드디어 등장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신선조 서번트가 나와서 도대체 국장 그 고릴라는 언제 나오나 궁금했었는데 페고에서는 굉장히 미남으로 등장을 했는데요. 먼저 콘도의 재림 일러스트부터 보도록 하자면 1차와 2차 재림 일러스트로 1차는 스토리에서 가면을 쓰고 등장했었던 콘도의 모습이고 2차는 노년 시절의 콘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진짜 은혼 때문에 콘도라고 하면은 되게 과격하고 무식한 이미지만 있다 보니 이렇게 얄쌍한 모습의 콘도를 보니 확실히 적응이 안 되긴 하네요. 3차와 최종 재림 일러스트로 3차부터 신선조의 복장을 입은 콘도의 모습에 최종도 3차를 베이스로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1차 실루엣은 쿠로사키 이치고 같았는데 3차부터는 갑자기 쿠치키 바쿠야가 되어버렸네요. 참고로 콘도는 이벤트 중 간이 영희도 얻을 수 있는데 저는 당연히 가면을 쓴 영희라고 생각했지만 의외로 신선조 모습의 간이 영희가 되겠습니다. 그냥 3차 모습에서 서클릿을 벗은 게 끝인데 왜 째서? 아무튼 이렇게가 콘도의 재림 일러스트로 바로 콘도의 성능도 보도록 하자면 콘도는 5성 세이버로 등장을 했습니다. 공격력은 11,782로 수영복 패션립과 같은 공격력으로 5성 세이버 중 밑에서 8번째로 낮은 중하위권의 공격력을 가지고 있고요.
1番隊、ここに。
2番隊、行けんぜ。
3番隊、同じく。うっす。ああ、お任せを。
新選組、出るぞ。
いざ、誠の旗のもとに。
콘도는 아츠대군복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보구에는 신선조의 국장답게 아군 전체 신선조 서번트의 퀵, 아츠, 버스터 성능을 3턴간 올려주고 약체 상태를 해제하며 적 전체에게 공격을 하는 보구로 아쉽게도 보구에 특공을 가지고 있진 않고요. 수치는 command 성능업 기본 10%에 오버차지 시 최대 30%까지 증가가 되겠고 당연히 콘도 역시 신선조 서번트이기 때문에 보구에 있는 이 효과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진짜 신선조 서번트를 좋아한다면 굉장히 뽕이 찰만한 그런 보구 연출인데요. 약간 바이저드 모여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오 또 블리치야? 바로 콘도의 스킬도 보도록 하자면 1스킬은 자신에게 3턴짜리 무적 관통 상태와 공격력업, 크리티컬 위력업을 부여하는 스킬로 수치는 공격력업, 크리티컬 위력업 모두 30%가 되겠고요. 2스킬은 자신의 아츠카드와 버스터카드 성능을 3턴간 올려주고 이외 3턴짜리 회피 상태를 부여하는 스킬, 수치는 똑같이 두 command 성능은 모두 30%가 되겠고, 마지막 3스킬은 아군 전체 공격력을 3턴간 올려주고 아군 전체 신선조의 NP를 늘리고 아군 전체 신선조가 아닌 서번트에겐 NP를 조금 늘리는 효과와 5턴짜리 신선조 특성을 부여하겠습니다. 즉 이 3스킬을 사용한 뒤 보구를 사용하면 아군 전체가 command 성능업 효과를 받을 수 있겠고, 또 이 3스킬을 다시 사용할 수만 있다면 차지 효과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수치는 공격력업 20%에 신선조 차지 30%, 신선조 이외는 10% 고정이 되겠고요. 그 밖에 클래스 스킬은 늘 보던 평범한 효과밖에 없어 굳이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이라면 콘도의 append 3스킬은 대버서커 공격 적성이라 버서커 상대론 다른 서번트보다 더 높은 위력을 보여줄 수 있겠고요. 아무튼 이렇게가 구다구다 신선조 2차 픽업 서번트인 콘도의 자세한 성능이 되겠습니다. 과연 콘도는 같은 아츠대군 세이버인 무라마사, 야마토타케루와 비교하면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궁금한데요. 저는 또 이 서번트의 주요 성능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고 다들 가차 대박나시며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